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린에서 현재 교육을 듣고 계신 교육생 두 분께서 흔쾌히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이번 기회에 두 분을 모시고 영상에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우선 간단하게 회사 소개를 하자면 서린은 대시보드, T존, 시트, 도어 트림, 천장 등 차량 실내 전반을 수작업으로 커스텀하는 전문 기업입니다. 교육 체계까지 어느 정도 자리 잡혀 있는데요. 저희 서린의 교육 체계는 기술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현장에서 바로 통하는 실전 감각을 몸에 익히게 만들어줍니다. 대표 혼자서 너무 떠들어댔네요. <laughs> 두 분 간단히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승주 씨부터.
아, 안녕하세요. 저는 공공년생 스물여섯 살 이승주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여덟 살 문영훈이라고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교육을 받고 있는 두 교육생에게 몇 가지 질문을 좀 드릴게요. 먼저 승주 씨에게 몇 가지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예.
혹시 서린에 오시기 전에 어떤 일을 하셨는지 간단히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예. 아, 저는 이제 원래 이제 주 전공 따로 있는데 예, 그거 말고 목공 배워봐서 목수 돼보려고 목수 좀 배우다가 서린 오게 됐습니다.
예. 예. 어, 혹시 주전공이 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원래 전공은 이제 실용음악 전공을 해가지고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와, 실용음악 가수.
아, 저는 이제 곡을 쓰는 걸 네.
<laughs> 예. 아, 곡을 쓰는, 아, 그 작곡을 하시다가 목공을 하시다가 이제 실내 커스텀으로 오시게 된 거네요.
예. 아, 예, 맞습니다.
아유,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예.
예.
아, 제가 더
또 여기 오셔서 이제 일을 배우시려고 하시는데 이제 목공 일을 마지막으로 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그 일을 그만두시게 된 특별한 이유가 좀 있을까요?
일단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제 저는 더 빨리 배울 수 있고 더 많이 배우고 싶은데 너무 느렸어요.
예. 예. 예.
가르쳐 주는 것도 사실 없다시피 되는 게 사실 현- 현실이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답답함을 많이 느꼈죠.
아.
제가 일을 하면서.
음.
예.
뭔가 이제 현장에서 현장 일을 좀 더 해보고 싶은데 뭔가 이제 소위 말하는 일 위주로만 좀 시키고, 예, 중요한 거는 이제 안 시키고 이제 현장에 계신 분들이 하고 이러니까 이제 배움에 대해서 속도가 좀 느리다고 판단을 하신 거군요.
네. 아, 네. 네. 네.
예. 그러면 이제 승주 씨는 그 이후에 서린을 어떻게 처음 이제 알게 되셨는지.
아, 저는 일을 좀 쉬면서 이제 자동차에 워낙 이제 만드는 걸 좋아해서 자동차를 좀 꾸며보자 해서 이제 내장을 좀 가죽으로 제가 원래는 제가 해보려고 했어요.
<laughs> 예. 예.
제가 해, 예, 해보려고 했는데 사실 이게 말도 안 되고 개인이니까 이제 공구도 잘 모르고 차를 뜯는 것부터가 이미 난관이 시작돼서 이제 좀 유튜브 찾아보니까 아, 너무 이제 깔끔하게 하는 업체들이 이제 영상을 막 올리더라고요.
아, 직접 해보시려고? <laughs> 예. 아. 예.
그래서 와, 저런 데처럼 어떻게 하지 하는데 이제 딱 마침 서린에서 이제 교육생을 이제 예, 구하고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예. <laughs> 아이고, 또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 그러면 이제 영호 씨 같은 경우는 서린을 어떻게 언제 처음으로 알게 되셨나요?
저도 이제 승규 씨처럼 마찬가지로 자동차에 대한 좀 흥미가 많았었고요.
예. 자동차에 대한.
네, 그래가지고 이제 유튜브를 보면서 염색 같은 것도 봤고 그 염색을 배우려고 하다가 아, 조금 더 전문적인 기술이 낫지 않을까 싶어서 좀 찾아보다 보니까 가죽 트리밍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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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확실히 그 가죽 트리밍이 염색보다는 좀 더 고난이도 기술을 요구하는 거기도 하고 좀 더 이쁘기도 하고 해서
뭐 이제 그거는 사람들마다 생각하는 게 조금 다르겠지만, 예, 그렇게 생각해 주시니까 뭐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예.
네, 그래가지고 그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두 분 다 나이가 사실 굉장히 어리신데 이렇게 또 직접 알아보시고 교육을 지원하게 된 게, 예, 어떻게 보면은 좀 도전이라고도 생각이 드는데, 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예. 아, 예. 예.
예.
어, 저는 뭐 도전이라고 생각되기도 하고 또 저는 이 기술이란 게 무조건 결실을 맺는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오히려 투자에 가깝다고 저는 생각을 예, 합니다.
예. 아, 그렇게 또 생각해 주시니까 저도 좀 마음이 무거워지네요.
예.
<laughs> 그럼 영훈 씨 같은 경우는, 예,
<laughs>
저는 굉장히 도전이었죠.
굉장한 도전이죠.
네, 왜냐하면 기술을 배우는 데 있어서 솔직히 금액이 좀 들어가기는 한데 그게 저희들이 쉽게 낼 수 있는 금액이 어떻게 보면 아니잖아요.
예. 예. 그쵸. 예. 그쵸. 맞죠. 금액이 사실 뭐 저렴한 금액이 아니니까.
그래도 막상 이제 내고 배우는 단계에서 수업을 듣다 보니까 아, 전혀 아깝지 않다.
예. 예. 예.
너무 좋다.
예. 그 이상으로 <laughs> 맞습니다.
언제든지 써먹을 수 있는 기술이다.
예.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영훈 씨 같은 경우는 직접 교육을 받아보시니까 설인의 교육에 어느 점에서 가장 좀 인상 깊음을 느꼈는지.
제가 인상 깊었던 부분은 아, 너무 잘 가르쳐주세요.
예. <laughs> 아니, 또 저에 대한 칭찬이 되는 것 같긴 한데, 아이고, 말, 예.
<laughs> 아, 약간 좀 더 세세하게 들어가 보면 좀 약간 어느 정도 됐다고 하면 좀 넘겨버릴 수도 있을 법한 그런 것들이 많은데 조금이라도 좀 더 보충해야 될 그런 게 있다고 하면 말해주시니까 조금 더 실력 향상이 되지 않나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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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네, 또 그렇게 조-, 좋게 말씀해 주시니까 제가 더 열심히 가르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그 영훈 씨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이제 대전에서 매주 올라오는 걸로 <laughs> 알고 있는데, 예.
아, 저 대구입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자, 편집 삐. <laughs> 자, 그 혹시 대구에서 올라오시는데 체력적으로나 시간적으로 힘드시지 않으신지.
<laughs>
예. 매주 올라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사실. 예.
어, 힘들죠.
네.
힘든데 재밌어요.
예. 재밌어요.
네, 맞아요.
그게 사실 제일 중요해요. 재미를 느낀다는 거. 예.
맞아요.
진짜 재미있고 보람차서 느끼나요? 예.
네, 당연하죠.
어, 작업을 할 때 어떨, 어떨 때 제일 재밌나요?
어떻게 보면 내가 작품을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아, 그죠.
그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내는데 완성된 걸 보면 아, 내가 했다.
예.
내가 한 작품이다.
예.
그 누구한테 보여주고 싶고 자랑하고 싶고 그 순간이 제일 뿌듯하고 기분 좋더라고요.
뭔가 결과물이 나왔을 때 내가 그거에 대해 보람을 느낄 때 가장 재미있다고 느끼는 포인트네요, 그게.
맞아요. 맞아요.
그쵸. 예. 아이고, 역시 대단하십니다. <laughs> 아, 승주 씨로 다음 질문 좀 넘어가면은, 승주 씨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아르바이트랑 같이 병행하면서 좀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과정이 좀 힘드시지 않으신지, 일을 하면서 같이 하는 거는.
예? 아, 예.
예.
사실 뭐 기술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으실 테고 이제 뭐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르바이트가 힘들다고 하기에는 조금 아르바이트는 사실 일하시는 분 기준에서는 그냥 딱 용돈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되게 딱 적당한 밸런스 적- 적당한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예. 아. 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래도 이제 생활하는데 조금 돈이 필요하고 하니까, 근데 되게 보면은 두 분 다 너무 대단하신 것 같이 느끼는 게, 영훈 씨도 사실 일을 하면서 하고 있고, 그 시간을 짬내 가지고 어떻게든 어떤 나만의 기술 노하우를 습득해서 나중에 창업을 하는 게 두 분의 다 목표신 거잖아요.
용돈이랑 예. 예. 아, <laughs> 아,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그 창업의 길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저도 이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laughs>
그러면 이제 사실 뭐 승윤 씨 같은 경우는 하던 거를 사실 음악도 그렇고, 사실 음악이라고 하면은 저도 너무 관심이 많은 분야인데 피아노를 배우고 싶습니다.
예. 어, 아, <laughs>
<laughs> 예. 음악도 이제 그쪽 학과를 졸업을 하시고, 예, 그 이후에도 오랜 기간을 그렇게 몸담아 계셨는데 하던 것들을 모두 정리를 하고 지금 사실 거의 뭐 밤 열두 시까지 매일매일 서린 교육에 이제 전임하고 계시다고 볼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만큼의 투자할 만한 가치가 진짜 있다고 느끼셨는지.
예.
예.
어, 저는 충분히 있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 기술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기술은 절대 아니지만 하는 만큼 벌 수 있는 기술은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자기가 자신 있으신 분들은 진짜 나는 잘할 자신 있고 하는 만큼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은 기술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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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이제 많이 벌 수 있다고 이제 느낀 부분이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잖아요.
예,
예를 들어서 수요 대비 이거 하는 업체들이 많이 없으니까 공급이 적어서 내가 기술 배우면은 어 많은 그 파이를 먹을 수 있겠다, 뭐 이런 측면도 있을 거고, 두 번째로는 어 배우기가 사실 뭐 쉽지는 않고 진입장벽이 어느 정도 있고 해야 될 것도 많고, 그래서 이게 전에 얘기했던 거랑 좀 상통하는 부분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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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블루오션이라고 판단해서 그렇게 했을 수도 있고, 뭐 이제 그만한 투자 가치가 있다고 느낀 포인트가 어느 부분인지.
예. 제가 느낀 포인트는 일단 배우기가 좀 어렵고요. 상당히 까다롭고요.
음, 예.
그러니까 약간 어디 가서 배우려고 그러면 특히 몇 년은 걸릴 수도 있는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 워낙 이 자동차 시장에 대한 자동차 값에 따른 이제 좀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조금 돈을 좀 많이 쓰기도 하고 차에 약간 그런 부분에서 시장적인 가치가 좀 높지 않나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음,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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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주 예리한 판단이었습니다.
아, 예.
<laughs> 저, 저도 똑같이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직까지 지금 뭐 칠 년 정도까지 일을 하고 있는 거고요.
예.
승윤 씨께서는 뭐 이제 교육을 받으면서 가장 뿌듯했거나 좀 보람을 느꼈던 때가 언제인지 조금 소개를 해주실 수 있나요?
예. 아, 저는 약간 사실 지금 당장에서 제가 무슨 이렇게 결과물을 저는 이제 제가 뭐 나중에 차를 혼자 할 수 있으면 느낄 것 같은데 좀 보람을 느낀다기보다는 약간 그냥 제 기- 기술이 좀 늘어가는 걸 보면서 이제 아, 제대로 가고 있구나라고 느끼면 이제 좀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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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은 그 단계까지 말하기 좀 섣부르다 생각하고 그냥 기술 하나하나 배워나가는 과정이 뭐 즐겁고 재밌는 과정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네요.
아, 네, 맞습니다. 예. 아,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승윤 씨께서는 지금 어떤 작업들을 직접 해보셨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수준까지 실습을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 좀 여쭤봐도 될까요?
예. 저는 이제 뭐 기본적인 가죽 붙이는 거 정도까지 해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대시보드나 시트 이런 거 탈거 그리고 그 예.
예. 예. 네. 어유, 저, 아유, 말끔히 죄송합니다. 대시보드까지 혹시 탈거를 해보셨나요?
아, 탈거를 해봤습니다.
오, 지금 혹시 몇 주차신가요?
저 한 십오 일 정도 배운 것 같습니다.
십오 일 만에 대시보드를 탈거를 해볼 정도면은 제, 물론 제 개인적인 감정이기도 한데 굉장히 좀 손재주가 좋으신 것 같다는 판단이 좀 듭니다.
예. 예. 아, 아닙니다. 정말 잘 배워가지고.
예, 제가 옆에서 보면서, 아예 그거는 약간 좀 배우는 거랑 별개로 이분께서는 손재주가 정말 좋으십니다.
<laughs> 예.
<laughs> 네, 또 대시보드 탈거까지 해봤고, 예,
예, 뭐 거기에 좀 복잡, 대시보다 좀 복잡한 편이다 보니까 거기에 따른 이제 패턴을 제가 직접 짜서 예.
그죠? 예, 아, 잠시만요. 복잡하다는 게 이제 뜯는 게 복잡하다는 말씀이신가요? 아니면 가죽 작업을 하기가 복잡하다는 말씀이신가요?
아, 모양 자체가 복잡.
아, 모양 자체가 가죽 작업을 하기가 좀 복잡하다는 말씀으로 이해가 되겠네요.
예. 어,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패턴까지 짜서 이제 재봉만 해보면 되는 상태입니다.
예. 아, 패턴, 패턴까지는 해봤고, 어쨌든 이제 직접 결과물을 내는 거는 이제 뭐 가죽 붙이는 거랑 뭐 간단한 탈거들.
예. 예.
근데 이제 좀 모양 복잡한 것들, 뭐 패턴 짜고 가죽 붙이고 이제 직접 혼자서 해보는 단계는 지금 하는 과정이라는 말씀이시죠?
아, 예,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영훈 씨께서는 교육을 지금 받으시면서 어느 정도까지 혹시 기술이 좀 도달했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어, 저는 일단 에이비 필러는 일단 할 수 있겠고요. 가죽 붙이는 것까지.
에이비 필러 가장 간단한 거죠. 사실.
맞습니다.
예, 가죽 붙이는 거.
거기다가 이제 최근에 했던 거는 도어 트림.
도어 트림.
네, 일부까지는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아직 그 외에는 아직 해보진 않았는데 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은 있습니다.
아, 예. 아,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 부품 기준으로는 도어 트림하고 뭐 필러류 정도 해봤고, 공정 중에서는 뭐 패턴하고 재단 재봉까지는 해보셨는지.
네.
예. 근데 아직은 좀 미숙한 단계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조금. 예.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서린에서 이제 어떤 기술들을 추가로 좀 배우고 싶으신지, 목표로 삼고 계신 영역이 어느 정도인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나중에 추후에 제가 이제 창업을 하겠지만 고객님이 이제 제가 한 작품을 받았을 때 컴플레인 안 들어올 정도 정도 네.
예. 음, 에이에스가 없을 정도. 고객 딱 내 눈에 봤을 때, 음, 문제 없이 깔끔하게 나왔군, 이 정도 수준까지는 일단 가야 된다.
네, 맞습니다.
이제 추후에 내가 좀 더 이제 실력이 향상되고 하면은 고객의 요청에 따라 더 커스텀을 할 수 있는 부분까지 해주고 더 멋있게 만들 수 있는 부분 만들고, 쉽게 말해서 뭐 기교, 기교를 부린다고 하죠. 예.
네, 맞습니다.
일단은 깔끔하게 나오는 수준까지는 가고 싶다 말씀이시죠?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이 기술을 활용해서 어떤 방향으로 내가 가고 싶은지 개인적인 좀 목표가 있다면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마지막 목표는 창업이고요.
예, 창업.
그냥 이쪽 시장에서 아, 가죽 트리밍 하면 권영훈이다.
예. 아, <laughs> 이런 일 인자가 되고 싶다.
<laughs> 네, 기술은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주, 예, 예, 아주 좋은 목표입니다.
네.
예, 승규 씨께서는 마찬가지 질문인데요.
예.
이 기술을 활용해서 어떤 방향으로 나오고 싶은지 개인적인 목표를 좀 듣고 싶습니다.
아, 저는 이 기술은 이제 시작이라 생각을 하고요.
예.
이거를 이제 당연히 마스터를 하고 이제 그 뒤로도 꾸준하게 이제 자연스럽게 차를 뜯다 보면 제가 배우게 되는 거리 분명히 있을 텐데 그거에 대한 기술을 점점 쌓아가서 이제 점점 제 기술을 키워나가서 예, 끝은 없이 계속 키워나갈 생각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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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장을 하고 싶다. 뭐 예를 들어서 뭐 ambient도 할 수 있는 거고 오디오도 할 수 있는 거고 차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하고 싶다.
네, 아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가게는 어디로 차리실 건가요?
가게는 저는 서울로 갑니다. 예.
아유, 서울 좋죠. 역시 큰 꿈을 가진. 네. <laughs> 자, 이상으로 그 설인의 인터뷰를 모두 마쳤고요. 저희 이 두 교육생분께서는 제가 어떻게든 끝까지 책임지고 창업을 시킬 겁니다. 나중에 가서 예, 멋진 설인 이 호점, 삼 호점, 사 호점을 차릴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